작년에 제가 영국 놀러 왔을 때 남편이 이제 저를 마중 나왔는데 마중 나와서 딱 주는 거예요, 두 개를. 근데 하나가 오이스터고 하나가
음.
어.
심카드였어요. 근데 이, <laughs> 이 두 개를
아. <laughs> 기본, 기본 패키지.
<laughs> 기본 패키지를 저한테
그래서 오이스터 카드는 어디서 사야 되느냐를 이야기하면 딱 내려서 지하철을 안내를 따라서 어떻게 어떻게 가다 보면 거기 기계들이 막 서 있어요.
네.
그럼 거기 가서 기계에서 사실 수도 있는데 저는 기계에서 사본 적은 없습니다. 된다고는 하거든요.
그게 살 수, 살 수 있어?
어, 돼요, 돼요. 되게 쉬워요.
어, 쉬워.
어, 그래요? 사본 적이 없는데.
어, 어.
어,
그냥 buy, 오- buy oyster인가? 그냥, 그냥 오이스터 적힌 거 그냥 클릭하시면 돈만 넣으면 바로 나와요.
어, 어.
그렇군요.
음.
오이스터 카드 자체 가격은 오 파운드고요.
네.
거기에 플러스로 top up을 해서 쓰셔야 돼요.
근데 카드 가격이 오 파운드인데 이거는 deposit이라서 카드를 다시 리턴하면은 오 파운드 받으실 수 있어요.
네.
네.
리턴 어디서 받나요?
그것도 기계에서 할 수 있어.
아, 그 뒤에도 돼요?
어, 어. 그러니까 그 refund 기계가 따로 있어, 근데.
아, 그렇구나. 아, 저는 다 사람이랑 했습니다.
어.
거기 가서 그 직원한테 물어봐서 아, 나 오이스터 사고 싶은데 어떻게 도와줘 얘기했고요.
음,
리턴 할 때도 어느 역이든 가도 되거든요.
음,
그래서 어느 역이든 가셔서 뭐 각 보이는 이렇게 옷 입고 있는 사람한테 나 이거 팔려는데 도와줘 하면은 친절하게 도와줄 겁니다.
음.
아, 근데 여행 오시는 분들 중에 굉장히 짧게 오시는 분들은 안 사시는 게 나은 게 오이스터가 사십팔 시간 이후, 이후에 그 deposit이 환불이 돼요.
아, 그럼 이틀 이상 있지 않은 사람은 안 되는구나.
응, 응. 이틀 이상 있지 않는 사람들은 그냥 데일리 쓰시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.
음.
오 파운드를 못 받으니까.
음,
여기서 데일리라 함은 오이스터, 그러니까 여기는 돈으로 이제 안 되거든요.
음.
음,
돈으로는 현금으로는 갈 수 없고 버스도 마찬가지입니다.
음.
버스도 안 되고 근데 그 기계에서 daily daily free 이런 거를 살 수 있어요. 한 번 가는 것도 팔, 파는지는 모르겠네.
팔아요.
일회권
아,
근데 좀
팔아.
일회권도 팔아요. 근데
비싸더라고요.
어,
일회권 꽤 비싸죠, 그쵸?
음, 음.
어,
그래서 그거를 사시면 이렇게 쪽지가 이렇게 나와요. 그 뒤에 마그넷 있는 어, 횟수, 어, 그런 거.
어, 우리나라 옛날 기차표 같은 스타일이에요. 네.
그래서 그냥 그걸 넣고 하루 종일 쓰실 수 있게 나와요. 그래서 몇 존, 일 존에서 몇 존까지 뭐 오늘 데일리 이렇게 써 있거든요. 그래서 그걸 사시면 됩니다.
예전에는 오이스터로만 교통카드가 됐는데 요즘에는 여기 사람들도 우리나라 사람들이 신용카드로 교통카드 찍듯이
어.
음.
어, 그 contactless 카드 신용카드로 다 찍히니까
Contactless. 예.
네.
오래 사시는 분들은 그걸 많이 이용하시더라고요.
네, 그 은행에서 카드 만드실 때 contactless 되게 해달, 요새는 사실 무조건 되게 다 해주는데, 어쨌든 contact, contactless 되게 해달라고 하면은 그냥 교통카드처럼 쓰실 수 있어요.
음. 네.
어.
근데 차이가 있는 게 만약에 travel 카드를 구매하셔야 된다 하면은 contactless 카드로는 travel 카드를 구매할 수 없어요.
아, 근데 오이스터라만.
오이스터 카드여만 travel 카드 쓸 수 있어요.
음, 음,
어, 그 travel 카드가 뭐죠?
Travel 카드는 이게 정액권 같은 거예요. 근데 그렇게 사시면 그 구간 안에서는 뭐 튜브를 타든 뭘 타든 그냥 마음대로 쓰실 수 있고, 플러스 버스는 어디서든 타도 free, free가 아니라 이미 돈을 낸 걸로 정액권에 들어가게 됩니다.
음. 자유롭게. 음, 음, 음.
그리고 이 travel 카드는 학생들이 되게 좋다고 느꼈던 게 저는 이제 어학원이 이제 드디어 끝났답니다. <laughs> 그래서 <laughs> 저는 이제 어학원이
<laughs>
씁쓸하죠. 영어 실력은 늘지 않는데.
<laughs> 어학원이 끝나서 더 이상 이걸 이용할 수가 없는데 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그 오이스터를 그 학생 이렇게 등록을 해서 오이스터를 만들어 놓으면 그 오이스터로 그 travel 카드를 살 때 할인이 돼요.
씁쓸합니다.
그래서
아.
삼십 퍼센트인가 할인되는 거예요.
네, 꽤 많이 돼서,
야, 삼십 퍼센트면 진짜
어,
어, 진짜
크다.
커요.
많이 돼요. 그래서 학생이신 분들은 travel 카드를 이용, 그러니까 주기적으로, 정기적으로 교통카드를 이용하시는 분들이라면 travel 카드를 이용하시는 게 정말 훨씬 돈을 절약하실 수 있어요.
음.
자, 여기서 학생이라 함은 당연히 열여덟 살 안 되는 애들은 또 따로 그들만의 더 싼 오이스터 카드가 나올 수 있어요. 그거 말고 성인 십팔 세 이상도 십, 십팔 플러스로 나오거든요. 대학생, 대학원생, 뭐 박사까지 포함해서 학생은 다 이 혜택을 받을 수 있고요. 그리고 어학원 다니는 분들도 이제 안 돼요?
이제 안 돼요. 네, 어학원이 끝났어요.
아, 진짜?
작년 십일월 이후로.
아, 진짜?
네, 그래서 저는 작년 십일월까지만
아.
안 됐네요.
이용했었어요. 이제는 안 된, 안 된답니다.
아, 그렇군요. 속상합니다. 이게 여행할 때 많이 쓰셔도 돼요. 왜냐면 하루에 오이스터 카드에 차지되는, 그러니까 붙는 돈이 정해져 있어요. 그래서 cap, daily cap이라고 하는데, 그래서 만약에 일, 이 존 안에서만 다니신다 그러면은 하루에 얼만큼 타셔도 맥시멈이 육 점 팔입니다.
음,
그래서 그 이후는, 이후, 그 이후로는 돈이 더 이상 붙지 않아요. 그리고 만약에 삼 존까지다 그럼 팔 파운드. 그래서 이 표는 인터넷에 나와 있거든요. 저희는 윔블던에 살기 때문에 저희가 시내 나가서 마음껏 쓰고 나서 집에 돌아오면 팔 파운드가 붙어 있어요.
음.
사실 여기가 다른 건 모르, 슈퍼마켓 편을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<laughs> 식, 식료품은 싼데 교통이 전 너무 비싼 것 같아요.
교통비 진짜 비싸. 그리고
사실
아, 맞아요.
지금 여기는 이제 커버가 안 되는데 기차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비싸요.
쉣. 어, 어, 어.
어, 어.
맞아요.
어.
그래서 사실 저는 모르고 그냥 막 쓰다가 우리나라는 사실 누가 교통카드 나 얼마 쓰는지 그 확인 안 하잖아요. 근데 여기는 한 번 끊으면 사실 그 지하철 한 번에 삼 점 얼마니까 거의 오천 원 돈이에요.
음, 음. 오천 원. 음,
그래서 내가 이거를 어떻게 이걸 몇 번이나 지하철을 타 이 생각을 했는데 저는 그 daily cap을 나중에 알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이용하실 때 사실 왕복으로 두 번 타시면 거의 칠, 팔이잖아요. 근데 daily cap 정해져 있으니까 그거 기억하시고 그냥 마음껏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음.
아, 또 하나는 여기 레일 카드라는 게 있거든요.
음.
레일 카드는 뭐냐면 어 되게 정해, 정해져 있어요. 예를 들면 이십오 세까지, 아니 서른 살까지 학생 이런 식으로 해서 그런 주제들이 있어요. 되게 재밌는 것도 있고요. 두 명이서 같이 다녀야만 쓸 수 있는 레일 카드 막 이런 것도 있어요.
어, 맞아.
음,
근데 그거는 기차 같은 거 아까 비싸다고 하셨잖아요. 근데 기차 탈 때 그게 있으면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. 그게 삼십 파운드 정도 하거든요, 일 년에.
음, 음.
근데 그게 있으면 삼십 퍼센트를 할인 받아요.
오, 크다.
어, 크죠.
여기 기차 비싼데 기차 진짜 비싸.
그러니까 기차를 많이 타는 사람은 레일 카드가 있으면 할인을 많이 받을 수 있어요.